아무도 안 다치고 무사히 무대를 할 수 있도록 화이팅!
Everyday!
Everyday! 가방 어디 갔어?
아 맞다, 까먹었다.
가방 메고 와요? 나란 동생, 형들 챙기는 동생. 우와! 뭐야, 나 보라색 이거 어떻게 가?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야 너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갈게. 아. 와. 내 웅크리게. 내 웅크리게. 나는 무게 실어도 돼. 와, 무게 실어도 돼.
나 어, 산아. 어? 어? 빨리 앉아 거기.
자화상입니다.
어, 네. 아, 잘 그렸어요.
뭐야, 봐봐요. 안 보여요.
어, 봐봐요. 근데 볼살이 언제 이렇게 <laughs> 찌셨어요?
네?
네.
아,
봐봐요. 그리고 저 보여주세요. 제 셀카 찍을 때 표정이거든요.
아, 정면을 보여주셔야죠. 지금 여기 정면인데.
근데 조금 다르긴 해.
아, 좋습니다. 아, 근데 그런데 이 꽃갈 끼고 그린
좋습니다.
네.
건 지금 되게 귀엽게 잘 그렸어요.
아우, 형밖에 없네요.
좋습니다. 새로운 방법으로 에이티니 분들이 뭘 좋아하실까 생각하다가 재미난 영상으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노래에 맞춰서 지금 다 다른 이미지를 찍고 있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틀렸다고? 근데 이게 원래 일곱 잔이었죠. 아.
할게.
뭔데? 나도 몰라. 나도 한번 맞춰봐야지.
정답 행군. 맞아? 맞아 맞아. 아, 오케이.
많이 찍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딱 나오자마자 열기를 봤을 것 같긴 해.
그니까 여기 여기 이미 많이 찍었죠?
예를 들어서 커튼, 커튼을 이렇게 크게 싹 해가지고.
하나, 우리 한번 해보자.
자, 해보자. 해보자고, 일 등 노려보자고.
하나, 여기 정면 봐봐, 정면.
여기 정면?
어, 너무 밝은가? 어, 너무 밝네? 어우씨.
햇빛이 들어서 그런가 봐.
아, 이게 햇빛이 엄청 밝게 나와. 일단 찍어, 일단 찍어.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나왔다, 나왔다, 산아, 나왔다. 기다려. 하나, 둘.
난 왼쪽 얼굴이 잘 나와.
어, 알았어. 왼쪽, 위쪽, 오케이. 저 오른쪽에 있어. 아.
아이!
오! 하나. 잘생겼다. 하나, 둘.
오, 이거다, 이거다.
마지막 샷. 오케이, 끝.
오케이. 영광이군.
엄청나.
그대의 사진에 담길 수 있어서. 오.
뭐야, 눈 감았네? 왜 감았어?
몰라?
아.
하나 둘 셋 안 해줬잖아. 이제 내가 찍어줄게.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아, 그래.
형 어디 찍고 싶어?
우리 근데 어디 좀 딴 데로 가자 이제. 나는 오늘 약간 좀 실내 느낌이거든.
실내?
어, 저기 침대로 갈까, 침대로?
누워볼래? 그래?
근데 멤버들이 투표하는 거지.
응.
아, 멤버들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오, 느낌 있어. 약간 요런 느낌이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형, 근데 여기 빛이 안 들어와.
아, 그래?
어.
이쪽은 좀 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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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여기 딱 걸, 걸까?
어, 빛이 딱 걸어야 돼. 오! 오!
어, 열정적이야.
좋아. 열정적이다, 나. 오! 그렇지! 옆에 봐줘요! 헉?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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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몰라요? 안 돼요. 어, 생각났어. 씨, 이게 뭐라 진심이야, 너? 살짝만 고개 들어볼래요? 아, 이게 좀 더. 아씨, 형, 재밌다. 뭐. 아, 형이 왜 이걸 취미로 하는지 알겠네.
오케이, 끝. 오케이.
요런 게.
오, 잘 찍었는데? 어, 좋은데?
오, 이거 진짜 나 마음에 드는데요?
야, 우리 일 등 나오겠는데?
이거 죽이는데, 이거?
우리 일 등 나오겠는데?
일단 땀부터 닦아주시고 계세요.
예.
오늘 의상 딱이네. 애교하기 딱 좋은 의상.
저는 이분의 애교를 정말 좋아하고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 여섯 개. 아이고, 하늘. 손이 여기 있네, 분명히. 자, 그럼 산이 열한 개. 민기야! 민기야! 민기야!
네, 오케이.
아, 운동을 많이 하면 뭐해? 이것도 못하는데.
냥! 오케이. hongjoong아 태어나줘서 고마워.
음, 반말하지 마. <laughs>
아짜. 똑똑. 거기 집게리하죠.
아닌데요. 저 홍똥인데요. 똑똑, 누구세요?
저는 딴인데요. 사랑해요. 네, 안 비슷해도 소리 질러!
와우.
고마워요.
이제 파이팅!
파이팅! 안녕.